자, 그러면 그 질문들이 그래도 많아서 한 번 더 준비했어요. 자, 거짓 홑극신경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거짓 홑극신경. 음. 자, 이게 거짓이니까 홑극이 아니다라는 거죠. 음, 홑이 뭐예요? 왜 홀 아버지 음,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는 즉 하나라는 뜻이 있어요. 하나. 음. 그러니까 거짓 하나 신경. 음, 무엇이 하나냐? 가지의 개수거든요. 무극신경을 보면 신경세포체가 있고 여러 가닥의 어떤 가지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가지들이 있는데 실제로 봤더니 하나는 축삭이고 나머지는 가지돌기더라 라는 겁니다. 음. 이게 뭐예요? 이게 무극신경이에요. 그럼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어차피 다 돌기인데 축삭이랑, 이 축삭이라고 했죠. 이 축삭이랑 가지돌기들이랑 뭔 근 차이가 있느냐라는 건데, 정리해보면 축삭은 역할이 뭐예요? 아웃풋이에요. 아웃풋. Dendrite, 가지돌기는 인풋이에요. 역할이 이렇게 되는데 어떤 차이가 있느냐? 요 끝에를 확대해보면 요 끝에를 확대해보면 가지돌기는 가지돌기는 뭐가 있죠? 화학 수용체가 있습니다. Receptor가 있어요. 화학 수용체. 구체적으로 얘기해서 소듐 채널의 화학 수용체죠. 뭐 어찌됐건 여기에 다른 신경이던 뭐 뭐가 와가지고 이렇게 axon이 있을 거 아니에요. 축삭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축삭 말단에서는 뭐가 나와요? 아세틸콜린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보낼 수만 있고 얘는 받아들일 수만 있는 거죠. 그게 dendrite예요. Axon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얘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뭐예요? 보낼 수만 있고 받을 수는 없어요. 얘는 보낼 수만 있고 얘는 받을 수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외관으로만 이 신경세포체를 전자현미경으로 확대해서 봤을 때 돌기가 여러 개 있더라. 그랬을 때 이 축삭은 딱히 뭐 여기다 뭐 이름표 누가 붙여놨냐고, axon이라고. 얘는 axon입니다. 축삭입니다. 안 붙여놨겠죠. 그래도 우리가 얘를 구별하는 이유가 뭐다? Axon은 아웃풋, 보내기만 하고 dendrite, 가지돌기는 인풋, 받아들이기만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무극신경세포 말고 두극신경세포를 배워서 두극. 두극은 좀 편하죠. 두극은 분명하단 말이지. 팔이 두 개인 거지. 물론 끝에 가서 갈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끝에 가서 갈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양팔 벌린 사람처럼 생겼다. 근데 어찌됐건 분명한 건 하나는 axon이고 하나는 dendrite일 거예요. 가지돌기는 인풋, axon은 축삭은 아웃풋을 하는 그 역할이 분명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거짓 홑극신경은 뭐냐? 먼저 제가 설명한 걸로 설명을 좀 드리면 신경세포체가 있고요.
Axon이 있습니다. 그리고 dendrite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놨더니 여기가 명확하지 않아서 하나로 보인다는 거죠. 마치 하나인 것 같다. 하지만 까고 보면 두 개다 라는 거였죠. 기억하십니까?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이거를 거짓 홑극신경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 학생들이 질문이 들어옵니다. 교수님, 근데 왜 다른 책의 내용하고 좀 그 일부 동아리나 선배들, 뭐 어, 학과의 공식적인 멘토, 멘토링은 없지만 뭐 자체적인 멘토들에게 물어보니까 조금 달라요. 거짓 홑극신경에 대한 설명이. 교수님, 거짓 홑극신경은 분명히 하나의 돌기만 나간다고 돼 있단 말이에요. 교수님, 이걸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라는 거예요. 좋아요. 그럼 원하신 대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신경세포체가 있고요. 하나만 나갑니다. 좋아요. 하나만 나가도록 합시다. 그런데 이 하나가 둘로 갈라져 있죠. 이렇게. 음. 아까는 여기가 사실 알고 봤더니 두, 두 가닥이었다는 건데 지금은 여기가 그래 좋아, 원하는 대로 한 가닥이라고 설명을 해줄게요. 그럼 이쪽 끝은 뭐가 될까요? 요 끝을 음, axon이라 할까요? 이쪽 끝은 음, dendrite라고 할까요? 좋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여기서 누군가 정보를 준다면 받아들일 수 있나요? 없어요. 왜? 얘는 axon이니까. 얘는 받아들인 기능을 할 수 없어요. 얘가 이쪽으로 정보 전달할 수 있나요? 없어요. 왜? 얘 dendrite니까. 얘는 오직 인풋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만약 다른 axon이 있다면 여기서 화학적 전달로 synapse cleft에서 정보가 전달됐을 때 받아들일 수는 있겠다라는 거죠. 역할이 분명해요. 얘네들 역할이 분명합니다. 그죠? 어차피 dendrite는 받아들인 것밖에 못한다. 이 중요한 말입니다. 어차피 정보는 일로 갈 거예요. 어차피 정보는 일로 갈 거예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정보가 심지어는 받아들여요. 일로 갑니다. 일로 가죠. 일로 올라가겠죠. 하지만 굳이 올라갈 필요 없이 일로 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왜? 신경세포체 안에서는 어차피 이건 뭐예요? 전기적 전달이에요. 활동전위 배우셨죠? 전기적 전달이에요. 판단해서 전기적 신호들이 가다가 음, 이쪽은 axon이니까 일단 신경세포체 거쳐가야 되지 않겠어? 이렇게 와야 순리잖아. 이거 못한다고. 그냥 반응인 것 뿐이에요. 얘기했잖아요. 어차피 탈분극은 뭐야? 나트륨 소듐 채널이 열린 거야. 그지? 그러니까는 어차피 정보는 일로 일로 이렇게 꼭 가야 되냐? 아니요. 가다 보면 일로도 가겠지.
일로도 가겠지. 하지만 일로도 직접 갈 거라고. 음, axon 쪽으로 갈 거라고. 왜? 그냥 단순히 전기적 신호니까. 그죠? 음. 꼭 신경세포체를 들어가야 되는 형질은 아닐 것이다. 누가? 거짓 홑극 세포에서는. 어떻다면 음, 정말 우리가 원하시는 대로 어, 가닥이 한 가닥이라면 그럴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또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이렇게 신경세포체가 있고 이렇게 이렇게. 교수님 두 가닥인데 왜 계속 한 가닥이라서? 여기가 한 가닥이에요. 여기다가 여기가 한 가닥이라고. 그래서 거짓 홑극 세포라고. 음. 교수님 그러면 만약에 어, 전기로 여기를 자극하면 어떻게 됩니까? 전기로 여기를 자극하면 어떻게 되나요? 어차피 나트륨 채널 여기도 확 열린 거죠. 나트륨 채널이 확 열리면 어떻게 된다? 주변에 있는 놈들도 나트륨 채널을 열어서 전기가 전달이 되겠죠. 근데 양쪽으로 다 전달됩니다. 왜? 모르지. 모른다 이거야. 어느 쪽이 정방향이고 어느 쪽 역방향인지 모른다 이거지. 그러니까 무조건 일로 갑니다. 전달이 됩니다. 근데 얘는 axon이니까 우리가 지금 예를 드는 게 정방향이 이쪽 방향이잖아. 이게 정방향이잖아. 그러니까 일로 가는 건 뭐 문제될 거 없지. 그치? 문제될 거 없어. 어, 문제될 거 없다잉. 축상 말단을 만날 것이고 반대쪽 dendrite로 화학적 전달해서 넘어가겠죠. 근데 이쪽으로 갈 거라고. 이렇게 가겠죠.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꼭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건 아니야. 그냥 직접 여기서부터 갈 수도 있다는 얘기지. 가겠죠. 가긴 갈 겁니다. 하지만 dendrite 끝에 아세틸콜린 있니 없니? 가지돌 끝에 아세틸콜린 없어. 신경 전달 물질 자체가 없어. 여긴 뭐만 있어? receptor만 있어. 얘는 synapse cleft를 넘겨서 할 수 없어. 가긴 갔지만 어, 허무하네. 괜히 왔네. 이런 게 되는 거지. 자, 지금부터 얘기할 건 조금 심화학습. 몰라도 돼. 자, 근데 일로 간 놈도 있었지, 신호가. 우리 여기 전기적으로 때린 거 얘기하고 있었어. 일로 간 놈도 있었지. 가면 이 강도가 만약 세거나, 근데 세고 자식도 없죠. 어차피 실무율이니까. 이 강도가 신경세포체가 다수결한다고 했죠. 다수결. 우리가 쉽게 표현해서. 근데 얘는 거짓 홑극 세포니까 다른 데서 들어올 정보가 없잖아. 다른 데 들어올 정보가 없어요. 정보가 없으니까 어떻게 될까? 다수결에서 이겼지. 나 혼자니까. 그러면 이겼으니까 다시 내려가겠죠, 신호가. 다시 내려갑니다. 색깔 좀 바꿔줄까? 다시 내려갑니다. 그죠? 내려가요. 일로만 갈까? 일로만 갈까? 왜? 여기가 axon이니까? 여긴 가지 돌리니까 일로 안 갈까? 간다고. 일로 갑니다. 가긴 가요. 왜? 나트륨 채널 열린 거잖아, 어차피. 그러니까 간다고. 하지만 일로 넘어갈 수 있다, 없다? 아, 없다. 못 넘어간다. 왜? 얘는 dendrite니까. 얘는 넘어갈 수 있다. 얘는 axon이니까. 음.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게 거짓 홑극 세포인데 가닥이 하나로 보이건 두 개로 보이건 역할은 똑같다고.
거짓 홑극 세포의 두 가지 모델 한번 그려볼까요? 하나는 이렇게 돼 있었고, 아유, 갑자기 뭐야? 저 갑자기 그렸어요, 쟤는. 어, 컴퓨터가 <laughs> 좀 메모리가 딸리나? 어, 어. 멈, 음, 컴퓨터가 잠깐 멈췄어요. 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자, 다시 정리해볼까? 우리가 거짓 홑극 세포의 두 가지 모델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음. 하나는 제가 학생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했던 모델이죠. 거짓 홑극 세포라는 용어의 정의가 무엇이냐? 갈라지긴 하겠는데 여기가 한 가닥처럼 보여서 그런다. 근데 사실은 이 안에를 뜯어보면 축삭과, 아이고야, 저기서 저기 벌어지면 안 되는데, 그리고 여기가 dendrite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마치 하나처럼 보여서 그렇다라는 거죠. 이 경우에는 역할이 분명하니까 이거 dendrite다. D 어, dendrite 가지돌기고 이건 axon이고. 그러니까 신호 전달이 어떻게 돼요? 음, dendrite에서 받는 거지. 그죠? 받아서 이렇게 가겠죠. 물론 이렇게도 갈 겁니다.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해서 갈 때 음, 이렇게도 갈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보통 책들이 표현대로 그대로 그려주면 여기가 진짜 한 가닥이야. 근데 갈라져 있다. 근데 갈라져 있다. 근데 말단을 보니 말단을 보고 안 거지. 아, 여기 dendrite구나. Receptor밖에 없네. 어, 여기는 axon이네. 말단을 보니까 여기 아세틸콜린 소포체 보이고 어, receptor는 없네. 그래서 정보를 우리가 받아들이면 이렇게 갈 겁니다. 물론 이렇게도 가겠죠. 그리고 어차피 이렇게 갈 겁니다. 그죠? 자, 두 개 모델의 차이가 어때요? 결론은 똑같아요. 결론은 똑같습니다. 각자가 이해하고 싶은 대로 이해하셔도 됩니다. 물리치료 과정에서는 이 정도면 됩니다. 이 모델이 더 맞을지도 몰라요. 음, 더 맞을지도 모릅니다. 저도 확신은 못하지만 이렇게 이해하셔도 저는 물리치료과 일 학년 일 학기 과정에서 큰 문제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뭐 여러 가지 의견 또 남겨주시면 적극적으로 안내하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